자, 요거래요. 에프 프라임 이가 일이다. 에프 프라임 오가 뭐냐 이거 물어봤어. 자, 어떻게 할까요? 에프 프라임 이가 일이다. 그럼 에프 프라임 x를 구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그냥 두 개를 각각 해야겠네. 귀찮지만. 귀찮지만. 자, 일단 에프 영 이거 나오자마자 에프 영은 무조건 해놔야 돼. 그건 국룰이야. 에프 영 몇?
아, 삼, 삼, 삼.
삼이죠. 보이니 바로?
네.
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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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 대입하면 얘는 사라지니까 그냥. 그지? 그래서 에프 영은 삼이야. 잘했어. 그 다음은요?
음,
어, 이제 prime 해봐야지. 에프 프라임 이 계산합시다. 에프 프라임 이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뭐 분의?
H,
h분의 f 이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이잖아.
이거는
그치? 그럼 얘니까 열심히 계산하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여기는 h분의 요거 이제 분해, 분해합시다. 에프 이 플러스 f h 마이너스 이엑스의, 아, 이엑스와이니까 여기는 사 에이치인가요? 그 다음 에프 이, 에프 이를 계산해야 되네. 에프 이. 에프 이 계산 어떻게 해요? 할 필요 없나?
마이너스 삼.
두 개 쪼갰고, 쪼갰고, 쪼갰고. 아, 할 필요 없죠, 그냥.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에프 이 해주면 되지, 그냥. 아, 쏘리.
네.
할 게, 할 게 없죠. 그러면 여기 있는 에프 이, 여기 있는 에프 이 지워지면서 하트로 쪼개면 어떻게 되니? 아까 에프 영은 삼이라며.
네.
그럼 봐봐, 얘들아. 얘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에이치 마이너스 삼 먼저 쓰고 마이너스 사 이렇게 써도 돼, 안 돼? 돼요, 그치? 얘 뭐니? 얘 뭐니? 플러스 사야? 아, 그러네요. 쏘리. 여기 플러스였네. 그럼 요만큼이 뭐야? 네, 지금 동그라미 쳐놓.
아, 마사.
에프 프라임 영이죠.
영.
얘가 에프 영이니까. 그럼 얘는 그냥 에프 프라임 영 플러스 사랑 똑같아. 근데 그게 일이래. 얘가 일이란 상태야. 그치? 그럼 에프 프라임 영이 몇이다?
마, 마, 삼.
얘가 마삼이란 소리야. 여기까지 괜찮죠? 자, 그러면 이제 에프 프라임 오 해야 돼. 귀찮지만 열심히 합시다. 에프 프라임 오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 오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오죠. 그러면 얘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다시 쪼개 또 귀찮게 쪼개 에프 오 에프에이치 그 다음 플러스 십 에이치 그 다음 마이너스 삼이 되고 마이너스 에프 오가 되잖아.
맞죠? 그럼 다시 원래 분리해. 얘랑 얘 지워. 그럼 남는 게 뭐예요? 얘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어, h분의 에프에이치 마이너스 삼 그대로 쓰고요. 얘, 얘 해서 플러스 십으로 분해하면 좀 이쁘지 않겠니? 그럼 뭐야? 이만큼이 아까 뭐였어? f prime 영이었죠? 그럼 f prime 영에다가 십을 더해라. 근데 f prime 영이 마삼이었다.
칠.
십 더하니까 그치 칠이다. 이게 답이네요. 됐죠?